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소요즈스튜디오 타로마스터 소이입니다. 오늘의 타로카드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1일 새해 첫날에 뽑은 데일리 타로카드 바보카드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요, 지금 여러분이 완전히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아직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았고 그래서 불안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건 두려움의 카드가 아니라 가능성의 카드입니다. 바보 카드를 보면 절벽 앞에 선 인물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절벽은 실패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한 걸음 내딛어도 괜찮다는 믿음의 순간을 상징합니다. 짐도 아주 가볍죠. 과거의 후회, 작년의 아쉬움, 이래야 했는데 라는 생각들을 이미 내려놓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요, 잘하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완벽한 계획, 완벽한 다짐, 완벽한 새해 목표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바보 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준비가 끝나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시작하면서 준비가 되는 거야. 연애와 관계운을 보면 오늘은 부담 없이 마음을 열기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인연이든 기존 관계든 조금 더 솔직해져도 괜찮습니다. 과거 패턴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가벼운 의식만 가져보세요. 일과 사업, 직장운에서는 아직 형태가 없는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 싶은 생각일수록 오늘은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메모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실행보다 씨앗을 심는 날입니다. 금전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큰 수익보다는 앞으로의 방향을 설정하는 흐름입니다. 충동적인 소비보다는 이건 나의 미래를 위한 선택일까? 이 질문을 한 번만 던져보세요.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가볍습니다. 몸을 몰아붙이기보다는 산책이나 스트레칭처럼 부담 없는 움직임이 잘 맞는 날입니다. 오늘 바보 카드가 전하는 가장 중요한 조언은 이것입니다. 비교하지 마세요. 새해니까 남들처럼 해야 할 것 같고 뒤처지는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시작 속도는 여러분에게 가장 정확합니다. 2026년의 첫날, 오늘 하루만큼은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가볍게 그러나 진심으로 시작한다. 이 한 문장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출발입니다. 운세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운세를 발견한 모든 분들의 앞날이 빛으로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